안녕하세요, 갱구입니다. 어, 오늘 차량은 렉스턴 차량이에요. 렉스턴 차량의 렉스턴 칸 차량이고, 어, 렉스턴에서 이런 픽업 트럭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스포츠랑 칸. 그 중에서 칸이 스포츠에 비해서 조금 더 큰 차량인데, 어, 확실하게 많이 크기는 커요. 힘들어요, 작업하는 게. 길기도 길고 차량도 크고, 렉스턴 스포츠랑 구조는 똑같이 생겼는데 크기만 좀 더 이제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은 세라믹 언더코팅으로 시공을 싹 다 다 해놨고요. 어, 하부 전체적으로 다 부품류들도 시공 다 되고, 뭐 엔진룸이나 커넥터류들 같은 경우는 당연하게 마스킹 다 하고, 이제 프레임 부분 이런 부분들 싹 다 작업이 다 들어갔고요. 음, 차주분님께서 낚시를 좋아하시고 캠핑카로 만들기 위해서 언더코팅을 지금 문의를 해주셔서 제가 시공을 해드렸는데, 어, 앞으로 이제 뭐 바다나 산이나 들이나 강이나 이렇게 가더라도 하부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어요. 그러면은 작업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일단 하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싹 다 시공 깔끔하게 전부 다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뭐 이런 이너 악스도 꽉꽉 다 채워가지고 작업이 됐고, 이렇게 보셔도 전부 다 렉스턴 차량 같은 경우는 시공 영상도 많이 올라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가 항상 매번 똑같습니다. 뭐 커넥터류 이런 거 보셔도 이렇게 그대로 순정 그대로 만들어 놓고, 조인트도 당연하게 이렇게 딱 만들어 놨어요. 어, 이런 뒷부분에 후방 미션 이렇게 있고요. 안쪽 부분도 이런 식으로 시공 전부 다 해놨기 때문에 어, 깔끔하게 다. 그리고 얘, 얘는 제가 나중에 뺄 거예요. 얘는 밖 안으로 저 위쪽으로 날리지 말라고 끼워 놓은 거고, 연료 탱크 또한 이렇게 시공. 연료 탱크는 솔직히 우레탄 발라져 나와서 시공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해드렸어요. 제가 렌즈 한 번만 닦고 다시 촬영할게요. 네, 어, 뒤에서 이렇게 보는 게 더 잘 보이실 거예요. 깊숙한 곳까지도. 그리고 이렇게 전부 다 시공 다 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 다 됐고, 그리고 당연하게 숨구멍 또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 들리시죠? 어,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튜닝을 해서 왔어요. 쇼버도 튜닝을 하고 스프링도 튜닝을 하고 바도 튜닝을 해왔기 때문에 튜닝품들은 제가 일절 시공을 안 해드려요. 어, 해달라고 하시면 해드리기는 하는데, 혹시나 이제 이런 튜닝품들에 대해서 뗐다가 다시 다른 걸로 장착을 하거나 아니면은 에이에스 센터, 이 튜닝 품목을 작업했던 곳에서 에이에스 받으러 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싹 다 마스킹을 해서 그대로 남겨드리도록 해요. 어, 또 뒤쪽으로 보셔도 이렇게 음, 이 트렁크 쪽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안쪽 부분들도 시공 싹 다 다 되어서 있기 때문에 하부 전체 제가 시공할 수 있는 범위 싹 다 다 해놔서 부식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방진, 방음 방진도 좋아서 하부 노면 소음 올라오는 것도 작아요. 그래서 좀 정숙한 주행 가능하시고, 렉스턴 칸이나 스포츠 보면 적재함 뒤에 있죠. 적재함 뒤쪽까지도 싹 다 지금 작업을 다 해놨거든요. 이제 뭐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랜턴을 사용하고 싶은데 랜턴이 다 배터리가 다 됐어요. 그래가지고 랜턴을 사용 못해서 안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최대한 이렇게 하면 좀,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이 다 되어 있거든요. 깊숙한 곳까지도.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되고, 뭐 커넥터류도 요런 거 당연하게 작업 빠르게 해서 다 살려드렸고 이상 없도록. 그리고 엣지 부분, 여기도 엣지도 요까지 딱 시공 다 해서 이 정도까지는 솔직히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이쁘게 보이려고 이쪽 라인 꾹 따가지고 요렇게 부식이 요, 요 부분에서 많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부식 생기지 않도록 모서리 부분도 확실하게 작업을 다 해드렸고, 밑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을 밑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모습이세요. 머리를 숙여서 뒤쪽으로 그냥 고개만 내밀어서 봐-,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작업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이렇게 작업을 다 깔끔하게 해서 작업을 도와드렸고, 어, 언더코팅 하시게 되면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리고 또 작업자가 얼마만큼 꼼꼼하게 했는지 사진도 좀 받아볼 수 있어야 되고, 그래야 이제 그 내 차량 시공 어떻게 됐는지 돈 아깝지 않게 시공이 됐다는 거 알 수 있기 때문에. 비싸거든요, 언더코팅이. 뭐 싸면은 싸게 시공을 또 할 수 있는데, 어, 솔직히 싼 만큼 마스킹도 안 들어가고 시간적 소요도 작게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시공 다 하려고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조금 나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 작업은 이렇게 다 끝났고요. 이제 얘는 솔직히 달 게 없어요. 이 앞부분 커버 하나 달고, 방열판 머플러 달고, 바퀴 휀다 커버 달고, 바퀴 달면 끝이에요. 커버류들이 없이 all 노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 간단하게 진행이 되고요. 또 하부 보시면 커버들이 없기 때문에 노출도 심해요. 그래서 이 경남권에는 바다도 근처에 있고 비는, 아, 눈이나 이런 거는 안 오지만 겨울철에 그래도 염화칼슘을 뿌리거든요. 블랙 아이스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하부 노출이 시-, 많이 돼 있는 차량, 특히 봉고 아니면은 이런 frame body, 렉스턴 모하비 같은 차량들, 그리고 스타리아 이런 차량들은 하부가 그냥 생으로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언더코팅을 해놓고 나시면은 뭐 부식 방지도 되고 차량도 오래 탈 수 있고 그런 이점들이 있어요. 그리고 방음하고 방진까지도 되고 차량을 좀 더 정숙하게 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곳을 찾아서 해야 되고, 어, 제품도 중요하지만 작업을 얼마나 꼼꼼하게 하는지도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아무리 비싼, 어, 음식점으로 예를 들자면 이제 싱싱한 생선이 있어요. 싱싱한 생선으로 맛있게 요리를 해야 되는데, 어, 신선한 재료를 가지고 요리를 할 줄 모르면은 먹어도 맛이 없잖아요. 그렇듯이 아무리 좋은 제품으로 하더라도 작업자가 얼마만큼 꼼꼼하게 신경 써서 작업하느냐에 따라서 퀄리티도 크게 차이 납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요 렉스턴 칸 차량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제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면은 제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